안녕하세요. 레티나 안경사 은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해럴드 로이드라는 배우를 아시나요? 1920년대, 30년대, 40년대 활동했던 배우인데 찰리 채플린과 더불어서 흑백 무성영화에 출연했던 당대 최고의 인기 스타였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찰리 채플린 하면 생각나는 게 뭐죠? 예, 중절모, 그 다음에 콧수염, 그 다음에 또 뭐죠? 예, 지팡이. 자, 그럼 해럴드 로이드라는 배우의 아이콘은 뭐였을까요? 안경입니다. 얇은 뿔테 원형 안경을 100편이 넘는 영화를 찍으면서 모든 영화에 이 얇은 뿔테 안경을 쓰고 나왔던 거예요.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 해럴드 로이드의 뿔테 안경입니다. 자, 해럴드 로이드가 뿔테를 쓰게 된 계기는 영화를 찍다가 소품이었던 폭탄이 팍 하고 폭발하면서 손가락이 잘리고 그 다음에 눈을 다치게 되었대요. 자, 그러면서 다음 영화를 촬영하려고 하는데 이런 조명 같은 거에 되게 눈부심을 많이 느꼈대요. 그래서 이제 안경을 쓰기 시작을 했는데 그 쓰기 시작한 안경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안경을 쓰고 난 이후에 모든 영화들은 다 대박이 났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게 없으면, 그 안경이 없으면 그 다음 영화를 찍기가 엄청 어려웠겠죠. 어떻게 보면 이제 나중에는 그 안경이 자기한테는 좀 없으면 안 될 징크스 같은 존재가 되었겠죠. 해럴드 로이드는 이제 그런 이유 때문에 안경을 쓰기 시작을 했는데, 근데 이 배우는 당대 최고의 배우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썼던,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도 연예인 누가 뭘 하면은 방탄소년단이 썼던 뭐 이러면은 그 아이템들은 굉장히 인기를 얻게 되잖아요. 해럴드 로이드가 꼈던 안경 때문에 전 미국인들이 안경을 좀 더 쉽게 대중적으로 쓸 수 있게 된 계기가 되었다고 해요. 자, 그럼 1920년대 미국의 사회상은 어땠을까요? 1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에 유럽은 아주 폭망한 거예요. 그래서 정체기에 있었는데 미국은 또 반대로 그 전쟁 특수로 큰 돈을 벌게 되었대요. 그래서 경제적, 사회적, 문화적으로 엄청난 발전을 이루게 되었던 거예요. 1920년대 하면은 떠오르는 아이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크라이슬러 빌딩, 포드 자동차 24초에 한 대씩 나왔대요. 그리고 찰리 채플린, 해럴드 로이드를 중심으로 한 흑백 무성 영화, 그러니까 할리우드의 1차 전성기였대요. 자, 그리고 라디오, 텔레비전, 그리고 홈런왕 베이브 루스, 야구, 한마디로 엄청나게 풍요로운 미국이었죠.
그러니까 살만하잖아요. <laughs> 살만하면은 어떤 패션 아이템에 대해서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을 거고, 그래서 의복 문화도 되게 많이 발전을 하고, 그 의복 문화에 따라 이제 패션 아이템인 이 안경마저도 굉장히 큰 발전을 하게 되었다고 해요. 자, 그럼 그 전에 안경들은 어땠냐? 1900년도, 1910년도의 안경들은 아직까지도 어떤 안경이었냐? 여러분, 외알 안경이라는 거 아세요? 눈 한쪽에다가 이렇게 끼고 다니는 안경 있죠? 왜 개도루팡 보면은 이렇게 끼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코에다가 이렇게 끼우고 쓰는 코안경. 셜록 홈즈의 작가인 코난 도일의 안경 있죠? 이렇게 코에다 끼고서 이렇게 책 쓰는 거 있는 거. 1920년도까지만 해더라도 아직까지도 그런 뭐랄까 안경에 대한 인식은 좀 뭐랄까 신분이 좀 높은 사람들, 사회적으로 지위가 좀 높은 사람들이 멋부리려고 쓰는 그런 안경이었던 거예요. 그 외에 실제로 눈 나쁜 사람들은 안경을 쓰면 어떤 느낌이었냐? 왜 여러분들 왜 사람이 근시안적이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근시안적인 게 뭐죠? 가까이는 보이는데 멀리가 안 보이는 거잖아요. 되게 부정적인 언어잖아요. 서양에서도 넌 되게 근시안적이야 이런 말은 굉장한 모욕적인 언사였대요. 가까이만 볼 줄 알고 멀리는 볼 줄 모르는 이런 약간의 굉장히 부정적인 언사였는데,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안경을 잘 안 쓰게 되는 거예요. 실제 눈이 나빠도. 그리고 외알 안경, 이게 한쪽 눈에만 끼고 다니고 코에다가 찔고 다니는 이런 안경이 편했겠어요. 사실 좀 폼 잡으려고 쓰는 안경이었겠죠. 이렇게 다리가 있고 코에다가 이렇게 코에다가 딱 씌우는 이런 멀쩡한 안경이 훨씬 편한 안경이었겠죠. 자, 그런 안경을 대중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쓸 수 있게 만든 게 이제 해럴드 로이드인 거죠. 해럴드 로이드가 끼니까 나도 한번 껴볼까? 아, 요새 핫한 아이템이 뿔테 안경인데 나도 한번 껴볼까? 그 당시 이제 해럴드 로이드가 꼈던 뿔테 안경은 이제 셀룰로이드라는 소재예요. 셀룰로이드, 그 당시 이제 빗이나 이런 단추나 뭐 이런 플라스틱 소재로 많이 좀 흔하게 쓰였던 소재인데, 그걸 이제 안경으로 만들었으니까요. 그 전에 뿔테라는 거는 어떤 거였냐면은 거북이 등껍질로 만들었던 귀갑테예요. 거북이 등껍질로 만들면은 비쌀 거잖아요. 그래서 대중들은 쉽게 접하지 못했던 그런 뿔테를 피팅하기도 편하고 만들기도 편한 셀룰로이드라는 소재는 대량 생산도 가능했겠죠. 그래서 많은 미국인들이 안경을 쉽게 사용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준 셀룰로이드라는 소재를 그 당시 이제 해럴드 로이드가 안경을 그렇게 착용을 하면서 여러 대중들이 손쉽게 편안하게 쓸 수 있었던 안경이 되었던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되게 재밌는 광고 하나가 나온다고 해요. 미국 최대 안경 회사였던 아메리칸 옵티컬사에서 어떤 캠페인 같은 광고를 하게 돼요. 어떤 광고냐? 사람을 죽이는 자동차 라는 광고를 해요. 안경회사에서 무슨 사람을 죽이는 자동차? 자동차는 누가 운전을 하죠? 사람이 운전을 하잖아요. 그런데 자동차가 앞이 잘 안 보여요. 자, 그럼 저기에 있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죠. 그래서 운전을 하고 가다가 저기 있는 사람을 보지 못하고 꽝 하고 치여요. 그래서 사람이 죽게 되는 사고가 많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 아메리칸 옵티컬사라는 안경회사에서 기가 막힌 캠페인 같은 광고를 하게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은 지네 안경 많이 빨아먹으려고 했던 광고인데 사회적으로 굉장한 경각심을 일으켜 세웠던 광고라고 해요. 그 이후에 더더욱 더 눈이 나쁜 사람은 근시죠. 가까이는 보이고 멀리가 안 보이는 이 근시인 분들이 안경을 더 많이 쓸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해요. 그 광고를 할 수 있었던 데는 해럴드 로이드라는 굉장히 인기 스타의 안경 때문이었다고 해요. 많은 대중들이 이제 안경을 쓰기 시작하면서 안경은 더 이상 안경제비 이런 이미지가 아니라 좀 근사한 이미지 있잖아요. 그레고리 펙이라는 배우가 썼던 안경, 그 다음에 아서 밀러가 썼던 안경. 당대 되게 유명했던 패션 스타이기도 하고 굉장히 잘생긴 배우들 혹은 뭐 극작가이기도 하죠. 이제는 더 이상 대중들한테 안경은 안경제비의 이미지보다는 어떤 패션의 소품으로도 자리 잡게 된 계기이기도 하고요. 해럴드 로이드라는 배우는 결과적으로는 안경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을 굉장히 좋은 걸로 바꿔놨죠. 해럴드 로이드의 안경, 우연찮게 자기 자신을 위해 쓴 안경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미국 대중들에게 패션에서도 굉장히 중요한 소품으로도 자리 잡게 해주고요. 미국 대중들의 시건강, 보이는 건강에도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준, 굉장히 지대한 영향을 많이 끼친 큰 인물인 것 같습니다. 덕분에 지금도 제가 쓰고 있는 안경, 아마도 이거 해럴드 로이드가 없었으면은 이런 안경 제가 멋있다고 생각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여러분? 자, 오늘은 안경에 대한 인식을 바꿔주게 한 해럴드 로이드의 안경에 대해서 얘기해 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앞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레티나 안경사 은사빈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